안녕하세요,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 올어바웃카 박상희 과장입니다. 저희는 전국의 유일한 픽업트럭 중고차 전문점답게 다양한 픽업트럭을 소개시켜드렸고요. 다양한 픽업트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저희 올어바웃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자신있게 소개시켜드린 차량들만 엄격한 기준에서 매입하고 있으니까 차량 관리사는 걱정 안 해도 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를 하셔도 될 만큼 차량 관리사는 좋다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직접 매입해온 차량들만 판매하고 있기 때문에 허위 매물, 미개 매물, 알선 수수료 없습니다. 저희 올어바웃카는 인천 서구 엠파크 허브 311호에 위치했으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내방해서 시운전 또한 다 가능하시고요. 픽업 가능 유익하고 다양한 상담도 가능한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원조 콜로라도 맛집답게 콜로라도 차량을 준비해봤는데요. 관리가 매우 쉬운 스위치 블레이드 실버 색상을 갖고 있는 20년식 콜로라도 차량입니다. 이 차량 관리 상태 또한 매우 좋고요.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니까 빠르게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소개시킬 차량은 쉐보레 콜로라도 3.6 사륜구동 익스트림 모델입니다. 이 차량은 20년 1월 등록했고요. 11만 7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 관련해서 저희 올어바웃카에서 자신있게 법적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시에 익스트림 풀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인데요. 어떤 옵션이 들어있고 어떻게 관리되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 차량의 헤드라이트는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안개등 또한 할로겐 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그릴 보실게요. 익스트림 전용 크롬 라제트 그릴 들어가 있고요. 가운데 보시면 골드 보타이가 장착이 됐습니다. 범퍼 하단 보시면 크롬 몰딩 들어가 있고요. 견인고리가 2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본넷을 천천히 보셔도 돌진 자국 찾아보기 어려울 정도로 관리 상태가 완벽하고요. 좌우 핸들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좌우 헤드라이트 관리 상태 천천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스킨 찬 곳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범퍼 및 그릴 전면부 보여드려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휠은 17인치 알로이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타이어는 요코하마사의 지오랜드 올터레인 타이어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픽업트럭 타시는 분 사이에서 정숙하다고 유명한 타이어고요. 현재 타이어 트레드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조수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어디 움푹 들어간 데 없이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익스트림 등급은 사이드미러 커버와 윈도우 몰딩, 도어 캐치도 크롬으로 되어 있고요. 도어하단을 보시면 콜로라도 배지가 좌우 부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인 고정식 사이드 스텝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승하차가 매우 편리하고요. 차체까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합니다. 전면 windshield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어디 크랙 가거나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썬팅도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중고 픽업트럭 구매 시에는 지붕 관리 상태를 잘 보셔야 되는데요. 천천히 보셔도 전혀 특이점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합니다. 뒤쪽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도 90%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적재함 쪽 보시면 3단 접이 소프트 커버가 장착이 돼 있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매우 좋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시기 좋고요. 주는 공간이 없어서 짐도 많이 적재하실 수 있습니다. 후면 관리 상태 보실게요. 테일게이트 보시면 가운데 골드 bow tie 부착이 되어 있고요. 콜로라도 배지와 V6 배지가 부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익스트림 스티커가 부착이 되어 있고요. 콜로라도 차량들은 범퍼 좌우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코너 스텝이 장착이 돼서 적재함까지 접근성이 매우 좋고요. 후방 감지 센서 부착이 됐고요. 그리고 추가 옵션인 트레일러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어서 히치 리시버 들어가 있고요. 미국식 7핀, 4핀 커넥터가 장착이 됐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스페어 타이어 푸는 구멍이 있고요. 적재함 밑에 스페어 타이어가 준비되어 있고 푸는 공구는 2열 밑에 구비되어 있습니다. 테일게이트 한번 열어볼게요. 이지 리프트 방식으로 댐핑 처리되어 있고요. 베드 라이너 보시면 spread-in bed liner 장착이 돼서 미끄럼 방지가 되고 있고요. 부식과 오염에 강하고 무엇보다 파손에 강한 베드 라이너가 장착이 됐습니다. 적재함 커버는 좌우에 이 버클을 푼 상태에서 넘기면 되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 관리 상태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셔도 어디 파손된 데 없이 관리 상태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운전석 측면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천천히 보여드려도 도장면 불량 상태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앞뒤 휠 타이어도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어떤 옵션이 있고 어떻게 관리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콜로라도 실내는 미국 정통 픽업트럭답게 매우 레트로한 디자인의 실내를 갖고 있지만 기본적인 편의 장비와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있습니다. 시트를 보시면 천연 가죽 소재를 사용한 시트가 들어있는데요. 착좌감 또한 매우 좋고요. 시트가 워낙 튼튼하기 때문에 시트 관리 상태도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콜로라도 차량이기 때문에 1열 시트 모두 전동 시트 되고 있고요. 앞뒤 조절 lumbar 조절은 전동으로 되고 있고 등받이는 수동으로 조작되고 있습니다. 도어 트림 4장 모두 관리 상태 깨끗한 거 확인했고요. 하단부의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크래쉬 패드 쪽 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다이얼 들어가 있고요. 오토 라이트 다이얼 들어가 있습니다. 옆을 보시면 파트타임 사륜구동 다이얼 들어가 있는데 이륜 하이 오토, 사륜구동 하이, 사륜구동 로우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통합형 브레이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요. 트레일러 하중에 따라 브레이크 gain값을 조정해서 브레이크 응답력을 조절하는 기능입니다. 핸들 좌측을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버튼 들어가 있고요. LED 헤드업 경고등 관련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밑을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을 보시면 통화 버튼 들어가 있고요. 음성인식 버튼, 음소거 버튼 들어가 있고요. 계기판을 조작하는 버튼인데 이 버튼을 이용하셔서 차량 관련 다양한 인포메이션을 확인 가능하시고요. 계기판 보시면 적산거리 11만 7,012km 주행한 게 나와 있습니다. 계기판 위쪽을 보시면 LED 헤드업 경고등이 들어가 있는데요. 설정된 차간 거리 내에 차가 들어왔을 때 붉은색 LED로 경보를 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차량의 룸미러는 하이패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는 ECM 룸미러가 추가 장착되어 있고요. 2채널 블랙박스가 장착이 됐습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시에 익스트림 풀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에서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이 들어있어서 7개의 보스 스피커와 앰프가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풍성한 사운드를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모니터는 터치가 가능한 8인치 고해상도 모니터가 들어가 있고요. 빌트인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홈 버튼을 누르시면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같은 기능을 사용해서 티맵도 사용 가능하시고요. 유튜브 뮤직, 멜론 뮤직 또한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후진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8인치 고해상도 모니터에서 후방 주시가 가능한 차량입니다. 밑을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 있고요. 버튼들이 매우 직관적이어서 손쉽게 사용 가능하시고 에어컨이랑 히터 또한 매우 잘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작업자가 장갑을 낀 상태에서도 버튼이 크기 때문에 손쉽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맨 밑에 보시면 픽업 관련 많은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요. tow haul 버튼, 스웨이 컨트롤 가능한 차세 제어 버튼, 비상등 버튼, 적재함 서치라이트, 차선 이탈 경보, 주차 센서 on off 버튼 들어가 있고요. 열선 시트 버튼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의 미션은 8단 하이드로매틱 자동 미션이 들어가 있는데요. 3.6 V6 엔진과 맞물려 아주 파워풀하고 효율적인 주행이 가능하시고요. 컵홀더 2개 들어가 있고 키 또한 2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센터 콘솔 보실게요. 이런 식으로 트레이도 들어가 있고요. 수납 공간이 깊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시트도 관리 상태 양호하고요. 1열 전반적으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제 2열로 넘어서 열 관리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2열 관리 상태 보실게요.
2열 도어팀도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하단부의 수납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2열 시트 관리 상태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것 없이 관리 상태가 매우 깨끗하고요. 가운데 이런 식으로 팔걸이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도 두 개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을 보시면 2열 쪽문이 들어가 있습니다. 해지기 쉬운 1열 시트 뒤쪽을 천천히 보셔도 전혀 해진 것 없이 관리 상태 매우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전체적으로 실내 공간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콜로라도 차량들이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드시면 이런 식으로 히든 스토리지 공간이 나오는데요. 반대쪽도 동일하게 이 레버를 당기시고 엉덩이 시트를 드시면 이런 식으로 수납 공간을 넓게 사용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엔진룸 관리 상태 보실게요. 가운데 V6 가솔린 자연흡기 엔진 자리 잡고 있고요. 냉가스 또한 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전혀 사고가 없던 차량인 만큼 엔진룸 관리 상태 완벽하고요. 현재 배터리 또한 관리 상태가 양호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 후 추가 비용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네, 오늘은 쉐보레 콜로라도 3.6 4륜구동 익스트림 모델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차량이 20년 1월 등록했고요. 11만 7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당연히 삼성화재에서 보증하는 완전 무사고 조건을 충족하는 차량이고요. 중고차 최초로 60일 또는 4000km 성능 보증이 가능하며 전손 침수가 해서 저희 올어카에서 자신있게 번쩍 보증해드린 걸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신차 출고하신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소모품 관리를 워낙 잘하셨기 때문에 차량 관리 상태도 매우 좋고요. 중고차 성능 보증이 60일 또는 4000km 남아있기 때문에 타신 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신차 출고 시에 익스트림 풀옵션으로 출고된 차량인데요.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적용돼 있어서 빌트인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됐고요. 프리미엄 보스 사운드 시스템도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다가 트레일러 패키지까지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출고 후에 2채널 블랙박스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이 됐고요. 적재함 쪽 보시면 3단 접이 소프트 커버가 장착이 됐어서 날씨에 상관없이 짐 싣기에 좋고요. 다양한 레저 용도로 타시기 좋은 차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도 요코하마사의 지오랜더 올터레인 타이어로 변경을 해놔서요. 매우 정숙한 주행이 가능하시고요. 타이어 tread도 아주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저희 올어카에서 판매하는 이 차량의 착한 특가는 1,990만원입니다. 1,990만원에 관리가 쉬운 스위치 블레이드 실버 색상을 갖고 있는 콜로라도를 전국 최저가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차량을 만나볼 걸 약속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및 알림 설정 하시면 이렇게 좋은 차량 누구보다 빠르게 선정 가능하시고요. 저에게도 아주 큰 힘이 되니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항상 바쁘신 와중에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가정에 항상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